방송 준비 중입니다. 방송 준비 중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마감 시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바쁘게 분석하고 있지만 제가 약속드린 대로 늦더라도 확률값 꼭 공유를 해드리면서 하루를 마감하는 방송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감 방송을 보시는 분들 위해서 오늘은 10배당 경기가 없어서 조합했던 내용까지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경기가 없어서 오즈빌더를 틀어야겠네. 오즈빌더로 가야겠다. 안 열리네요, 엑셀이. 오즈빌더로 가보겠습니다. 데이터를 확인해 볼게요. 네, 오즈빌더 프로토 분석 조합기 오즈빌더 올백프로가 개발한 분석 사이트고요. 네, 아래 보시면 투명하고 건전한 스포츠 문화 정착을 지향하고, 합법적인 스포츠 복권 구매, 프로토 구매를 위한 참고 자료로만 제공이 됩니다. 실제 베팅 참여를 권유하지는 않고, 합법적인 스포츠 분석 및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한다 라는 점에서 베팅 사이트는 아니고요, 정보 사이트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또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공유하기 위해서 편의상 만들어 놓은 사이트고요. 유튜브 가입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결제는 유튜브 플랫폼에서만 진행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회원가입이나 결제가 사이트 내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내일 경기 빠르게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합기를 수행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조합기 수행해서 이렇게 보시면 3, 그래프 확률값 흐름을 볼 수 있는 3와 배당 통계 분석에 용이한 4가 한꺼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내일도 시애틀 승리 높은 확률이 있고요. 흔히 얘기하는 쌍수 토론토가 받아서 홈승이다 이게 아니고 전력적으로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네. 토론토 선발이죠. 비버가 얼마만큼 잘 던져줄 수 있느냐의 관건인 싸움이 되겠는데, 시애틀이 내일도 유리한 고지. 초반에 점수를 낸다면 대량까지도 풀엔이 72%긴 하지만 오버의 확률이 높고 대승도 어떻게 보면 볼 수도 있는 그런 경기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왜냐하면 초반에 시애틀이 득점에 성공한다면 토론토가 조금 힘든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모로코 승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일단 구매율은 무승부 쪽이 높고요. 예, 따라서 1.3구간 풀엔을 받았기 때문에, 네, 그런데 또 해무에 또 찍혀있죠. 네, 이 경기 조금 난해하긴 한데 모로코 보시는 분들은 풀엔 찍으면 네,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조금 2%밖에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무승부 보시는 분들은 나름 또 이유가 있습니다. 네, 구매율도 많이 몰렸고요. 네, 언더 경기 데이터 분석은 오버, 네, 확률값은 언더, 약간 조금 갈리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믿으시는 분들은 오버 쪽이 좋고 확률값을 믿으시는 분들은 언더가 좋아 보이는 그런 경기. 아르헨티나는 네, 일단 승 쪽으로 햄무, 네, 무의 가능성도 없어 보이는 그런 확률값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언더 경기, 이거는 조금 오버보다는 언더 쪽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짧게 네, 오늘은 10배당 공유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력 조합, 예, 마감 구매까지 모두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네. 일단 이거는 약간 네, 본전용? 예, 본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확률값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시애틀이 초반에 점수를 낸다면 대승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네, 보험성으로 일단 본전 예, 용으로 이렇게 확률값대로 구성을 했고, 시애틀은 예, 마인까지 할 수도 있다. 예, 조금 가능성은 떨어져 보이지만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고요. 네, 저희 주력은 예, 프랑스, 네, 프랑스의 햄무 한 골차 승이죠. 1.4 구간에서 네, 프렌, 그러니까 역배 무가 떨어지지 않으면 네, 프랑스 햄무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예, 확률값 3에 근거를 해서 예, 상대 전적도 한 골차 승으로 프랑스가 예, 두 번 다 승리를 했기 때문에 네, 모로코는 여기까지 프랑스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네요. 한 골차 프랑스 승. 아르헨티나도 예, 마인까지 데이터 분석은 나오지만 네, 한 골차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보험으로 하나 무무 경기를 예, 맞춰봤습니다. 동기부여가 있는 다 팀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네, 이렇게, 그리고 무승부 구매율에 따라서 네, 조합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저희 주력은 예, 프랑스 햄무, 아르헨티나 햄무 이렇게 꾸며봤고요. 나머지 두 개의 조합은 보험성으로 오늘 한번 10배당씩 깔아봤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예, 방송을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네, 마감 구매 아니고. 카페톤에서 분석왕 도전하고 계시는데, 네, 응원당장님 분석 도전하셨고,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분석왕에 도전하시는 거에 있어서 금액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네, 열심히 공유해 주시는 것만으로 이달의 분석왕이 되시면 500%의 파트너가 돼서 분석하는 사람들을 함께 운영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VIP 3번 방도 오늘 화련님 3번 방 이달의 분석왕, 예, 당첨이 되셨고요. 6.3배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응원단장님도 공유해 주셨던 소뱅언더 창원언더 좋습니다. 한신승, 소뱅승 이렇게 당첨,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따로 또 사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고요. 공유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122회차도 시작 당첨. 테디님 술 드시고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테디님 감사합니다. 아쉽게 한신 햄무가 무승부로, 예. 네, 햄무 언더가 아쉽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예, 당첨을 만들었다. 네, 이렇게 알려드리고요. 오늘 좋았죠? 예, 마무리가 좋았던 121회차 다시 한번, 네, 1타 2피. 네, 미국 무가 나왔으면 더 크게 당첨이 됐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43배, 네, 이렇게, 네, 마무리가 잘 되었던 121회차였습니다. 네. 그래도 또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타 공유 한번 볼까요? 기타 구매를 그렇게 많이 하고는 있지만, 엑기스만 구매하기 때문에 8시 19분인가? 마무리 구매? 이게 조금 아쉬웠죠? 96.9배당 다저스, 콜롬비아 무, 자메이카 마인승, 미국 무 깔고, 아, 이것도 조금 두 개 틀렸고 아쉬웠지만, 금인가 90몇 배 있었는데, 100배당 공인가? 이거는 완전 틀렸고, 이것도 콜롬비아 아쉬웠고, 하나 있었는데 더. 1타 3피네. 이거. 아, 이거는 한 건데. 이건가? 이거 진짜 아까웠죠? 네, 이거 한 조합 공유를 먼저 드렸는데, 다저스, 콜롬비아무, 자메이카 마엔승. 예. 이게 무가 나왔으면, 미국이 승이 나와서 당첨됐지만, 무가 나왔으면 더 크게 당첨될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네. 술 맛있게 드세요. 네, 술 안 나게 드세요. 네, 분석하는 사람들은 네, 공유 카페로서 매월 이달의 분석왕을 선발합니다. 네, 선발을 해서 이렇게 네, 열심히 테드님, 오늘 방송도 하셨지만 테드님 1번 방 운영하고 계시고요. 2번 방 아침 이슬님, 그리고 3번 방 화련님께서 열심히 활동 중에 계십니다. 이달에 분석왕이 되시면 올백프로의 파트너가 돼서 분석하는 사람들을 함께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네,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방송은 네, 말씀드렸던 네, 마감 10배당 마무리하면서 네, 조심히 가십시오, 테디님. 마무리하면서 방송 마무리할 겁니다. 박빙의 내일 경기가 예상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콜롬비아도 네, 전혀 뒤질 게 없다 네, 생각이 들고요. 무냐 햄무냐 그것이 문제로다 인 경기로 보여지는 내일 경기입니다. 네, 당첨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저는 120 내일 점심방송에서 예, 말없는 방송으로 점심 메뉴와 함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드님 방으로 오십시오. 2번, 1번 방이죠. 1번 방. 예, 백배당 전문 분석가입니다. 백배당 예, 전문 분석가고 예, 100배를 원하시는 분들 테드님 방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심히 퇴근하시고요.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당첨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